나이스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모임 나이스 신나게 사는 거야. 인생 모임 나이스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모임 나이스 신나게 사는 거야. 골치 같은 사이에 전쟁 같은 인생 모두 다 던져버려. 나를 위해 쓰고 너 부리고 살면 최고인 거지. 인생 모임 나이스 말로 하지 말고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야. 하루하루 나를 위해 살다 보면 고통은 사라지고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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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바람이 불어 웃음꽃 핀다. 인생 모임 나이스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모임 나이스 신나게 사는 거야. 인생 모임 나이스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모임 나이스 신나게 사는 거야. 인생 모임 나.
이걸 왜 네가 지랄? 자꾸 곤란한 거 시키지 말라고. 그래도 아, 이분이 다 뭘 이런 걸 줘요. 아, 그런 거요. 아, 형은 열심히 했으니까 주고, 이 씨발 이것들은 열심히 안 해서 안 주고? <laughs> 아, 에헤. 그리고 처음부터 이거 주지 마. 나중에 만 원 준 사람들 쪽팔리잖아. 있으면 얼마나 있다고. 그죠? 어? 안 쪽팔려? 하기도 안 주는 새끼들이 쪽팔린 거지. <laughs> 대가리 좀 쳐. <laughs> 아이고. 예. 예? 지갑 주웠다고? 아, 그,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꼭 사람은 꼭 생긴 대로 놀아요. 왜 좋은 돈 주면서 씨부랄 욕을 먹으려고 그럴까? <laughs> 고마워요. 그럼 천원이면 어때? 그죠? 예, 기분이 약간 어, 더러울 뿐이지 뭐. <laughs> 그리고 좀 그 외지에서도 오랜만에 왔는데 그래도 맹색이 품바, 에? 꾸러기 품바 보면 단장 노래가 끝났는데 이 정도 반응을 보여주면은 그게 쪽팔린 거라. 다시. 씨부랄 저것보단 좀 낫네. <laughs> 고마워요. 음. 가운데 딸이 뭐 뒷딸인가? <laughs> 아, 씨부랄 이런 거는 잘 따라해요. 이런 걸 따라하라고. <laughs> 그래, 돈 액수가 뭐지? 그리고 노래가 딱 끝났으면 저 외지에 오랜만에 왔으면 좀 그런 걸 좀 보여줘야지. 이래갖고 대거서 하려면 다 같이 레드선 어, 이 기적을 잊으세요. 노래가 딱 끝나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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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세 번 크게 해줘. 알았죠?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에이? 그런 거라고. 헤헤. 그 갖고 와봐, 그 감별기. 하도 요즘 믿어. 됐냐? 돈을 보는 게 아니라 멍청아. 그걸 봐야지. <laughs> 그걸 찌개놓고 씨발 돈을 보면 똑같지 멍청아. 기계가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지. 그래 안 그걸 키면 되냐 이 멍청아. <laughs> 알았죠? 그 분위기 딱 끝나면 자 노래가 끝났다. 에라이. 아이고. 에 아니에요. 아니 내가 또 그러면 그래 아니야 아니야. 에? 네 돈 아니라고 그러냐? <laughs> 아유, 아유, 씨부랄 뒤쪽이 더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아이고, 예. 으흐, 참 좋네. 예. 안 해봤어 그거? 그래도 이쪽은 그나마 좀 낫네. 씨부랄 이쪽 집구석에 뭐 죽구석에 우환이 있는가 개뿔이나. 이쪽 노래가 끝났다. 개뿔이나 이씨. 죽은 사람 방구 소리도 그만은 그거다 씨. 여기는 막 하고 싶어서 하냐 이 멍청아. 이쪽 봐봐. 노래가 끝났다. 이씨. 노래가 끝났다.
에이. 멀리서 배우지 말고 가까운 데서 배워. 이분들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야. 부탁하니까 들어주는 것뿐이야. 맞죠? 내가 하기 싫은 건 남도 하기 싫어. 에? 솔선수범. 사람이 생각이 바뀌어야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어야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어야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어야 인생이 바뀌는 거야. 음. 노래가 끝났다. 음, 백날 소리를 하고. 노래가 끝났다! 음. 에? 아, 여기는 크게 하니까 하고 작게 하니까 꼭 못한 것들이 핑계가 많아요, 보면. 아서 가면 이쪽도 노래가 끝났다! 이 씨부랄 좀 낫긴 낫네. 뭐 여기는 이러니까 그냥 잘발 멍청이들아. 이쪽 노래가 끝났다. 이 씨부랄 더 크다, 더 커. 늘 이러니까 노래가 끝났다. 음, <laughs> 아, 그나저나 누구들은 신경 쓰지 마세요. 너는 그냥 하던 일 하면 됩니다. <laughs> 한번 해볼까요? 노래가 끝났다. <laughs> 그래요. 조금만 어, 생각을 바꿔서 이렇게 재밌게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이제 됐어? 음, 나오시라 그래요. 이제 음, 시간이 없은 게. 예. <clears throat> 야, 이 새끼야, 노래 이 절까지 했다고. 나도 이런 일 처음이라. 나도 물 좀 줘. 수건 좀 갖다 주고. 선풍기 좀 틀어놓고, 아씨. 좀 찍어줘, 이런 거 좀 찍어. <laughs> 땀 나잖아, 땀. 많이 컸다.
노래 한 곡하고 그 지랄이냐? 노래 두 곡 이상은 안 돼요. 성대 결절이 와가지고. 어, 그래서 노래 딱 한 곡만 하고 끝냅니다. 어, 어. 자, 음, 오늘 제 개인적으로 오늘 입춘이죠. 네, 제 마음도 이제 녹습니다. 어, 이제 봄입니다. 제 마음도. 여러분들도 많이 힘들었지, 힘들었고 많이 속상했고 했지만 저는 정말 죽을 것 같았습니다. 어, 억울하기도 했고 어, 이 생활 때려치려고 또 했었습니다.
왜 나와의 상관없이 내 생각과 다르게 이렇게 가고 있는지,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한편으로는 또 아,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나 보다 라는 되돌아보는 계기도 됐습니다. 그래서 자, 미움뿐만 아니라 또 어떻게 보면 감사한 마음도 있어요. 당근도 좋고 채찍도 필요한 게 저입니다. 어, 인기가 많다고 해서 너무 목에 힘주고, 자, 나 아니면 아무것도 안 되라는 그 생각, 그 생각도 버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 초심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계기도 그 또한 음, 생각하게 해준 분들이기도 합니다. 자, 미우면서도 음, 감사한 마음도 있고, 이제 저는 봄이 왔어요. 어, 봄이 왔고, 음, 그래서 그리고 자, 우리 중간님도 그렇고 우리 장수님도 그렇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람이 나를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를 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도망쳐야 해. 아직도 못다한 말이 아직도 많은데 이대로 잊어야 하나. 미련 같은 거 이제는 바뀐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하지만 못한 말들이 많은데 이대로 잊어야 하나. 미련 같은 거 이제는 다 잊을 거야. 당신이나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당신이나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